예, 이 모습은 예, 기러기 병아리, 일명 기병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태어난 지 삼 주가 되었습니다. 삼 주가 되어서 현재 육추기에서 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어, 야외에서 기르기에는 아직 어려가지고, 어, 지금 불을 켜주면서 온도를 맞춰주고, 어, 있는 그런 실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은, 예, 병아리들하고 좀 다르게 이 기러기들이, 예, 키우기는 쉽습니다. 병에도 잘 걸리지 않고 튼튼하고 아무 것이나 잘 먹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오리라든가 기러기 거의 다 그렇습니다. 이게 오리과에 해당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에, 이 기러기들은, 이런 것들은, 이런 종류들은, 오리과 종류들은 이게 사람을 잘 따르지 않습니다. 어, 거위는 약간 예외인데 나머지 오리라든가 기러기 이런 잘 따르지 않고 항상 이렇게 사람이 가까이 가면은 저 귀퉁이로 한때로 모입니다. 이렇게 좀 가까이 가볼까요? 그 저 귀퉁이로 저 모이죠. 예, 이게 사람 가까이 잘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이, 에, 사람을 잘 따르지 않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은 이 지금 바, 바닥 깔판을 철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철망으로 해놨는데 가장 문제가 이게, 에, 분변입니다. 똥이죠. 에, 똥을 싸고 거기에다가 또 물이 있습니다. 물. 이게 이 오리과 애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근데 물을, 에, 닭들은 그냥 물을 먹는데 물을 어, 부리를 넣어 가지고 그냥 한 모금씩 한 모금씩 먹는데 얘들은 에, 부리에 묻은 것을 옆으로 흩뜨립니다. 그러니까 몸에 묻고 또 이 바닥이 젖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해줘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물을 통으로 주면 안 되고, 이렇게 저는 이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예, 통에, 예, 페트병이죠. 페트병에다 물을 담고 거기에다가, 예, 물이 이제 조금씩 먹으면은 흘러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서 설치해 놨습니다. 이쪽에도 설치하고, 음, 어, 지금 이쪽에도 설치하고 두 개를 설치해 놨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크기 때문에 양쪽에서 먹을 수 있도록. 그런데 예, 그렇게 해놔도 지금 이 자세히 보시면은 등에 에, 오물이라든가 이렇게 물기가 묻어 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큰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 넓은 데서 기르는 것은 그렇게 대량 사육하는 사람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어, 소량으로 이렇게, 음, 가정에서 기르는 사람들의 애로사항은 바로 이것이 가장 큽니다. 물 문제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 바닥에 젖지 않도록, 바닥을 젖지 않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옆에 병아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여기는 병아리가 있는데요. 지금 오리, 예, 기러기 한 마리도 지금 여기, 예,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이게 좀, 음, 몸이 젖어가지고 좀 말리라고 여기다 갖다 놨는데, 병아리들은 물을 주어도 이 바닥이, 예, 젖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 깨끗합니다. 몸에 젖지 않으니까 온도도, 그 체온도 내려가지 않고 깨끗한데, 음, 오리과 애들은 이게 바닥이 이렇게, 에, 있으면, 이렇게 바닥이, 예, 철망이라든가 이렇게 돼 있지 않으면은 몸에 젖어가지고, 몸이 물에 젖어가지고 아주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또 도망가죠. 병아리들은 도망 안 가는데 얘들은 전부 귀퉁이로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밀, 어, 과밀 사육을 하면은 이게 압사당할 수가 있습니다. 춥고, 춥거나, 어, 그러면은 한쪽으로 참 모이거든요, 얘들이. 그래가지고 밑에 깔린 애들이 죽을 수도 있고, 또 특히 이 기러기들은 한쪽으로 전부 다 여기 사람이 오거나 또 짐승이 오거나 위협을 느끼면 한쪽으로 전부 몰리니까 그 안에 낀 그런 약한 애들은 밟혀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압사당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료는, 에, 충분히 주고, 이게 지금 사료통입니다. 이게 어, 사료통, 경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료통을, 어, 두 개를 주었고, 물통도 좌우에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항상 깨끗하게 될 수 있도록 에, 이게 분뇨라든가 이게 먹이 찌꺼기 이런 것들이 밑으로 잘 빠지도록 이렇게 철망으로 해 놨습니다. 이게 먹는 모습을 보더라도 이게 음, 그냥 한, 한 개씩 집어 먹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개를 어, 가득 입에다 넣고 삼키면서 그 부스러기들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먹이 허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보이시죠? 이제 조금 익숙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마리가 와서 먹고 있는데, 음, 그래서 에, 기러기나 오리를 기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을 감안해서 에, 착수를 하셔야 됩니다. 한번 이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이것은 먹이통을 음, 예. 제가 이게 부화해서 어, 약 삼 주가 됐는데 지금까지 제가 계속 길렀습니다만은 제가 와도 이렇게 에, 귀퉁이로 <laughs> 전부 숨으려고 합니다. 도망을 갑니다. 저하고 친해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에, 이 애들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삼 주가 된 녀석도 있고 삼 주가 약간 안 된 녀석도 있고, 그래서 어, 좀 먼저 나온 애들은 상당히 컸습니다. 이 정도 크면은 이제 에, 죽거나 자연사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온도에도 거의 적응했기 때문에 지금 또 날씨도 많이 따뜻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만 지나면은 이렇게 불을 켜주지 않아도 아마 될 듯 합니다. 예, 가까이 가면 또 도망가죠. 예, 예. 모양도 예쁘고 눈이 또 초롱초롱하고 이렇게 보는 눈이 아, 해맑고 예, 아주 천진난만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오늘은 에, 제가 기르고 있는 에, 기러기 병아리 예, 기병이들의 육추 모습을 예, 동, 동영상에 담았습니다. 예, 기르실 때 예, 주의할 점, 특히 물을 예, 항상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주는 것, 그 다음에 음, 물이라든가 에, 먹이 찌꺼기, 그리고 분변이 밑으로 빠질 수 있도록, 그래서 몸에 이런 것이 묻지 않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 이렇게 이제 온도를 에, 적절히 올려주어 가지고 춥지 않게 해주는 것, 이것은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자라나는 모습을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